이처럼 초, 중, 고 모든 교과서가 좌경화되어 있으며 잘못된 이념을 학생들에게 주입하고 있다. 한참 많은 것을 받아들여 습득할 나이에 학생들이 이것을 보고 그대로 받아들인다. 이천십칠 년 오월 온 국민이 열광했다. 마치 새로운 영웅이 나타나 본인들의 삶을 해방시켜 주리라 믿었다. 그 영웅은 온갖 사탕 발린 말로 천국이 있는 것 마냥 국민들을 홀렸다. 하지만 삶이란 늘 고단하다. 어느 언론인이 말했다. 원래부터 고단한 게 삶이다. 그 고단함을 인정하는 선에서 국민들을 이끌어 가야 한다. 어느 누구도 우리를 구원해주지 않는다. 이천십칠 년 오월 삼십일일 그렇게 모든 국민이 들떠있을 당시 새 구세주가 등장한 지 한 달도 안 돼 국정교과서가 폐지되었다. 누구도 막을 수 없었다. 절차와 반대 의견 따윈 중요하지 않았다. 이천십칠 년 오월 그는 국민들에겐 신이었다. 이것이 바로 가장 강력한 법 민심이다. 민심이 앞서면 절차와 법 따위는 중요치 않다. 우리 세대는 공산주의의 만행을 잘 알고 있다. 이것이 지금 썩은 동아줄이 되어 힘겹게 나라를 지탱하고 있다. 그렇지만 자라나는 세대의 이념마저 적화된다면 이 동아줄이 끊어지는 건 시간 문제다. 이천오 년 일월 당시 한나라당 박근혜 대표는 기자회견을 통해 역사는 국민과 역사학자의 판단이라 생각한다 는 발언을 했다. 십 년 뒤 이천십오 년 시월 이런 박근혜 전 대통령의 국정교과서 추진을 각종 시민단체와 좌파정당, 언론 세력이 적극 반대했다. 어느 대학생 시위단체는 눈물을 흘리며 반대하기까지 했다. 이때 흘린 눈물의 대가는 지금 어떻게 되었을까? 현 교과서의 저작권은 민간 출판사를 선택해 국가가 직접 관여한다. 쉽게 말해 정부의 입맛대로 교과서를 편찬하는 것이다. 이천이십 년 삼월 일일 발행된 동아출판의 고등학교 한국사 이백이십팔 쪽에는 대한민국 정부 수립을 소개하며 경제 물가 폭등, 미군의 미숙한 정책, 치솟는 물가 등을 말하며 사회가 혼란되었다고 나온다. 반면 바로 다음 페이지 이백이십구 쪽에는 북한 정권 수립을 소개하며 농민에게 토지를 무상 분배하고 산업과 자원을 통해 체제 기초를 만들었으며 통일 정부 수립을 주장했다는 등 북한 정권을 옹호하고 있다. 이백삼십오 쪽에는 다시 한번 남북 정권 수립을 비교하며 대한민국은 좌익 세력의 선거 불참 등을 말하며 별다른 소개 없이 넘어가지만 북한 정권 수립에 대해선 다시 한번 토지개혁과 무상 분배를 강조하고 있다. 또한 이백이십이 쪽, 이백이십삼 쪽 두 면을 모두 써가며 제주 사삼 폭동을 마치 광고 디자인하듯 잘 다듬어 선전하고 있다. 이 밖에 이백사십 쪽 이승만을 향해 공포라는 단어를 쓰고 있으며 이백오십이 쪽 오일팔 사태를 민주화 운동으로 규정하고 있다. 교과서 전반을 보자. 백사십사 쪽부터 삼백십팔 쪽까지 책 절반을 반일에 대한 내용으로 채웠다. 그렇다고 북한 만행에 대한 페이지가 구성된 것도 아니다. 교과서는 주적을 북한으로 보지 않고 일본으로 보고 있다. 이백육십 쪽에는 전두환, 노태우 전 대통령들은 죄수복을 입고 있으며 바로 다음 페이지 이백육십일 쪽 김대중 전 대통령은 양복을 입고 노벨상을 수상하는 모습을 보여준다. 이백팔십육 쪽, 북한 김일성 독재 체제를 향해 권력 기반 강화라는 표현을 쓰며 그 바로 다음 페이지 이백팔십칠 쪽에는 북한의 선전선동 포스터를 소개하며 경제와 핵무기 건설 노선이라 소개한다. 교과서 전체가 역사를 왜곡해 좌편향적으로 서술되어 있으며 사회주의와 공산주의를 칭송하고 있다. 인헌고 사태를 볼 수 있듯 현 교육계는 이른바 좌파 전교조에 의해 장악되어 있다. 이들은 치밀하고 영리하다. 이들은 진보가 아니다. 이들은 공정하지 않다. 오로지 좌편향된 교육만 주입시키려 한다. 과거 이명박 박근혜 정부는 이런 전교조를 압박했다. 이천십삼 년 시월 박근혜 정부는 이런 전교조에 대한 노조 설립 취소 통보를 하는 등 강경 대응했다. 한나라당 대표 시절부터 본격적으로 이어져온 약 십 년간의 전교조와의 긴 싸움이 종지부를 찍는 듯 했다. 하지만 이천십삼 년 십일월 십삼 일 법원의 법외 노조 통보가 전교조 측의 집행정지 신청이 받아들여지고 당시 야당과 각종 좌파 시민단체들이 반대 시위를 하는 등 뜻대로 되지 않았다. 국민들은 독재라는 프레임에 갇혀 좌파단체의 요설에 말려들었고 전교조 탄압 반대라는 왠지 정의로워 보이는 키워드에 이끌려 목소리를 높였다. 무엇이 옳고 그름은 중요하지 않았다. 표현의 자유를 탄압한다는 독재라는 프레임이 국민들의 이성을 지배한 사태였다. 삼월 일일 비상교육에서 발행된 고등학교 한국사 이백사십일 쪽에는 천구백사십팔 년 이월 칠일 북한의 지령을 받고 남조선 노동당을 이끌어 전국 폭동을 일으킨 박헌영에 대해 혁명적 민주주의라는 그의 말을 인용해 마치 대단한 열사인 듯 소개하고 있다. 마찬가지로 일 페이지를 전부 활용해 남한 단독 정부 수립에 반대한 김구, 여운형, 박헌영을 소개하고 있다. 이백사십구 쪽 육이오 전쟁 배경에 대해서는 명백한 북한의 불법 무력 남침을 남과 북의 이념 대립이라 지칭하며 육이오 이전부터 남과 북이 서로를 비난해 크고 작은 무력 충돌을 했다는 거짓말을 하고 있다. 같은 날 출판사 시마스에서 발행된 고등학교 한국사 이백육십칠 쪽에는 북한의 공산주의 체제를 향해 토지를 나눠 갖는 사회주의 경제체제라 소개한다. 그 바로 옆에는 역시 북한의 선전선동 포스터를 혁명정신이라 소개하고 있다. 교과서 전체 삼백삼십육 쪽 중 사분의 이가 반일에 대한 내용이며 사분의 일이 왜곡된 전 근대사, 나머지 사분의 일이 국정 홍보물이다. 한국 역사를 통틀어 가장 큰 비극인 북한과 육이오의 만행에 대해선 단면 페이지 구성 하나 없다. 이백구십이 쪽에는 천구백육십 년대 이룩한 산업화에 대해 열악한 노동 환경과 부실공사 문제를 강조하며 인명피해를 입었다는 소개를 하고 있다. 바로 다음 페이지 이백구십삼 쪽에는 빠른 경제성장은 농촌 경제 열악과 속도주의를 가져온다며 육십 년대 산업화를 비난하고 있다. 보는 바와 같이 이 교과서들은 북한 교과서이다. 대한민국 교과서가 아니다.
이처럼 초, 중, 고 모든 교과서가 좌경화되어 있으며 잘못된 이념을 학생들에게 주입하고 있다. 한참 많은 것을 받아들여 습득할 나이에 학생들이 이것을 보고 그대로 받아들인다. 전쟁으로 삼백만 명의 인명피해를 낸 북한에 대해선 아무런 비판 없이 소개되며 위안부, 세월호, 노란리본, 촛불, 노동조합, 노조 데모 등 철저히 반일 및 노동자 등 잘못된 이념 감정을 주입하고 있다. 필자는 오늘 본 영상을 통해 전국의 학부모들에게 간곡히 고한다. 지금 당장 아이의 교과서를 펼쳐보기 바란다. 교과서를 통해 학생들에게 사회주의와 공산주의 이념을 주입시키고 있다. 필자는 우익 원로라 칭하는 지만원 박사에 주목하고 있다. 그는 오일팔에 대한 진실을 찾는 등 수십 년간 나라를 위해 투쟁하고 있다. 너무나 외롭고 처절한 싸움이다. 국민들은 그를 향해 온갖 조롱과 악담을 퍼부어 나락으로 떨어뜨린다. 우익 원로의 길이, 애국의 길이 이런 것이라면 앞으로는 그 누구도 나서지 않을 것이다. 필자는 가만히 있을 수 없었다. 이들은 이렇게 힘겹게 싸우는데 나는 지금 뭘 하고 있나. 나도 조금이라도 힘을 보태고 싶었다. 국민들에게 묻고 싶다. 전교조에 옹호하던 그 정의감의 대가가, 국정교과서를 반대하던 눈물의 대가가 지금 이런 것인가. 정신 차려라 대한민국. 대한민국은 지금 미쳐가고 있다.